케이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케이씨텍이 금일도 가격 자체에 빠지지 않고 주가가 잘 방어하면서 추세 자체를 잘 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 삼성전자의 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호재에 맞춰서 케이씨텍이 앞으로 좀 독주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독주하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 케이씨텍을 왜 좋게 봤냐면 현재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재료 자체 또 기업이 갖고 있는 힘을 아셔야 된다라는 건데, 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하단 구간에서 끊임없이 매수를 했고, 지금 가격 자체에서도 증시가 밀려도 빠지지 않고 가격을 잘 유지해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려고 하는데, 이번 기회 깍 잡으셔서 저와 함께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케이씨텍 같은 경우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계속 매집을 하자. 현재 시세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가격 삼만 팔천 원까지 바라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구간을 왜 바라보고 있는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하단 구간에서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보시면 칠월 삼십일부터 현재 케이씨텍, 삼성전자, 테슬라와 브로맨스 소식에 있어서 이 에이아이 식스 칩은 씨엠피가 주목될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가 이 나노 관련해서 수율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수율 자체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씨엠피 공정 장비를 독점하고 있는 이 케이씨텍이 크게 주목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당시 가격이 약 삼만 원 구간이었고, 삼만 원 구간에서 굉장히 싼 가격이다. 지금 가격 자체 거래대금 터트리며 다시 한번 더 시세 자체 올리고 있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물량 소화한 움직임과 이 수렴한 과정에서 약간의 시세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파동을 먹기 위해서는 하단 가격에서 매수를 해 함께 끌고 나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는 추가적인 매도를 하지 않고 지속적인 증시의 움직임을 보고 있는데, 우선 이번 주에 이슈가 정말 많죠. 이 씨피아이 이슈도 있고, 또 국내 증시를 좌지우지하는 이 대주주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이 불확실성을 앞두고 시세 자체가 확실하게 나오고 있지 않다. 수급 자체가 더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런 수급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봉 자체에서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주봉 어떻게 시작했죠 이번 주?
보이시죠? 육십일 선 돌파하고 여기 구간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다라는 겁니다. 상방으로 가겠다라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여기 구간에서도 힌트가 정말 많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의 악성 물량 그리고 물려있던 라인들 소화를 하면서 윗꼬리와 함께 세력들이 단단하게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번 시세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세가 너무 좋고 상단에서 내려오고 있는 장기 하락 추세선 또한 강하게 돌파해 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정말 큰 기회가 열린 장이다. 세력들이 확실하게 준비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구간에 박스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구간에서도 거래량 들어오면서 파동이 시작된 구간이고, 여기서 눌림을 줄 때도 가격 자체 빠지지 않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여기 확실하게 지켜준 라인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 위에서 그리고 육십일 선 위에서 주봉이 스타트가 됐다라는 것은 상단으로 갈 자리, 그 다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삼만 팔천 원이라는 목표가까지 도달할 것으로 비춰지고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함께 끌고 가고 있으니까 이런 타점을 받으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실 분들은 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케이씨텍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으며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격에서는 저희는 이 매도 타점, 그리고 만약에 눌림목 구간이 온다, 증시가 밀리게 된다 하면은 다시 한번 더 저가 매수 기회를 잡을 예정이 있는데, 그만큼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케이씨텍은 아직 추가적인 파동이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고, 삼만 팔천 원 구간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하게 될 시 상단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이 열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해서 공급 확정이라는 이런 단독 뉴스도 뜬 만큼 이번엔 정말 큰 기회가 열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삼성전자의 부흥과 함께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수렴을 진행하고 자리를 잡은 만큼 이런 종목들을 적극적으로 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확실하게 타점 받으며 수익 내고 싶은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 그게 아니다, 내가 아직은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하고 또 추가적으로 저와 성장하고 싶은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셔도 좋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구독자 오천을 넘어 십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